오늘 분석할 경기는 삼월 이십구일 국내 축구 K리그 일 부 이 부 일곱 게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 에프씨 서울 대 대구에프씨입니다. 서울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했으나 득점력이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골이 없어요. 린가드를 중심으로 공격이 이루어지지만 전개 자원이 부족하고 윙포워드의 단조로운 움직임이 한계로 작용합니다. 중거리 슛도 부족하고 역습 시 수비 전환도 느립니다. 린가드의 체력 부담이 누적된 상황에서 풀타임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며 그가 빠질 경우 전체적인 공격 템포가 크게 저하될 가능성이 큽니다. 대구는 최근 세 경기에서 승리가 없지만 경기 내용은 적극적이었습니다. 안양전에서 슈팅 스물다섯 개를 기록하는 등 공격 기회를 자주 만들었으나 마무리 정확도가 부족했습니다. 포백 전환 이후 라마스와 세징야를 중심으로 한중원 운영이 돋보이며 카이오의 세트피스 영향력도 강점입니다. 다만 수비진 로테이션과 풀백들의 커버 범위가 부족합니다. 에드가는 교체 자원으로 활용되며 체력 안배가 이뤄지고 있고 젊은 선수들의 활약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전반적으로 전술적 유연성과 벤치 depth는 갖춘 상태입니다. 서울은 린가드 의존도가 높아 공격 템포가 둔화되는 모습이며 대구는 최근 연패 중이지만 공격 전개는 날카롭습니다. 다득점 확률은 낮습니다. 무승부나 언더 쪽 갑니다. 두 번째 경기 안산그리너스 대 화성에프씨입니다. 안산은 에프에이컵에서 평택을 꺾으며 연패를 끊었지만 리그 경쟁력 회복 여부는 미지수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일 득점에 그칠 정도로 득점력이 심각하며 전방 연결과 박스 침투가 부족합니다. 사라이바루안 투톱 조합은 완성도가 낮고 중원 압박 약화로 측면 붕괴가 잦습니다. 리그 초반 일 승 이 무 일 패로 신생팀답지 않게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재민 보이노비치 조합이 수비에서 핵심 역할을 하며 백승우의 중원 조율도 돋보입니다. 도미닉이 최전방에서 침투 중심 역할을 맡고 있으며 우재욱의 롱패스와 리마의 박스 내 움직임도 날카롭습니다. 전술적 짜임새가 탄탄한 팀입니다. 화성은 조직적인 운영이 강점이지만 도미닉의 결정력 기복으로 인해 다득점 가능성은 낮습니다. 안산은 리그 최하위의 득점력을 기록 중입니다. 화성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 수원 삼성 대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에프에이컵 승리로 분위기를 반전했지만 리그에서는 세 경기 연속 무득점에 그치며 공격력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일류첸코, 김지현, 브루노 등이 번갈아 기용되고 있지만 골 결정력이 부족합니다. 중원 압박이 약하고 역습 전환 속도가 느려 공수 밸런스가 맞지 않는 모습입니다. 측면 전개도 활로를 찾지 못해 전남처럼 빠른 전환을 하는 팀에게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전남은 김현석 감독 체제에서 다섯 경기 무패로 안정적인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발디비아 하남 투톱이 연계 플레이에서 강점을 보이며 중원 조합도 공수 전환과 패스 균형이 우수합니다. 수비 라인 역시 탄탄하며 역습 전개도 효과적입니다. 다만 후반 체력 저하와 집중력 문제가 여전히 숙제입니다. 수원은 공격력 부진과 중원의 비효율성으로 주도권을 잡기 어려운 상황이며 전남은 조직적인 전개와 수비 안정성을 앞세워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전남도 후반 집중력 저하로 인해 경기를 완전히 장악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두 팀 중에서는 전남 쪽이 가능성이 있네요. 일 대 영 등 한 골차 승리 보고 있습니다. 네 번째 경기 포항 스틸러스 대 울산 에이치디입니다. 포항은 광주전 삼 대 이 승리로 시즌 첫 승을 거두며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호재와 강현제의 결정력이 돋보였고 김종호 베르단의 후방 빌드업도 안정적입니다. 강현제의 측면 돌파와 이호재의 중심 역할로 다양한 공격 전개가 가능하지만 주요 부상자가 많아 신예 의존도가 높은 점은 부담 요소입니다. 후반의 강한 모습은 긍정적입니다. 울산은 수비 안정성은 유지하고 있지만 최근 경기력은 답답한 흐름입니다. 수원에프씨전에서 결정력 부족이 드러났으며 중원 장악력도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에릭과 허율이 득점을 기록했지만 포항의 밀집 수비를 공략하기 위해서는 엄원상의 침투가 중요해질 전망입니다. 전체적으로 공격 세밀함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포항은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며 공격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반면 울산은 수비는 탄탄하지만 공격 전개가 정체된 상황입니다. 포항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 대전 시티즌 대 광주에프씨입니다. 시즌 초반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 최근 삼 연승을 기록하며 조직력이 정점을 향하고 있습니다. 주민규가 다섯 경기 다섯 골로 꾸준한 득점력을 보이며 마사, 윤도영, 최건주 등 이선 자원들도 활발한 공격 전개를 지원합니다.
수비진 역시 유기적인 전환으로 균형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순민의 부재도 안정적으로 커버 중입니다. 광주는 포항전 이 대 삼 역전패로 상승세가 꺾였으며 수비 조직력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산이 복거로 공격력은 보강될 가능성이 있지만 조성권의 부재로 수비 안정성이 떨어졌습니다. 박태준의 볼 배급은 좋지만 중원 체급 싸움에서 불리하며 대전의 강한 압박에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대전은 공수 균형과 전술적 유연성이 뛰어나며 최근 맞대결에서도 이 승 일 무로 우세합니다. 반면 광주는 수비 불안과 중원 경쟁력 저하로 인해 실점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전승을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경기 경남에프씨 대 충북청주입니다. 경남에프씨는 에프에이컵 평창전에서 조직력과 정신력이 흔들리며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리그 네 경기 일 승 이 무 일 패로 흐름이 좋지 않으며 공격진의 결정력 부족과 중원의 전개 정체가 문제입니다. 수비는 안정적인 편이나 후반 집중력 저하와 측면 뒷공간 노출로 역습에 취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충북 청주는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일 무 삼 패지만 경기력은 경남보다 나은 흐름입니다. 김포전에서 페드로 가브리엘 듀오가 살아나며 공격력이 강화되었습니다. 중원에서도 템포 조절이 가능하며 젊은 자원들의 활발한 움직임이 장점입니다. 다만 수비진이 압박에 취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양팀 모두 수비 불안이 크고 난타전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경남은 후반 집중력이 약하고 충북 청주는 외국인 공격진의 파괴력이 강한 만큼 상호 실점 가능성이 큽니다. 무승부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경기 인천에프씨 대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인천은 K리그 이 홈 세 경기 전승으로 강한 면모를 보이며 무고사 제르소의 역습 조합이 리그 최상급입니다. 핵심 수비수들의 이탈에도 수비 조직력이 빠르게 안정되었고 에프에이컵에서도 로테이션 운영으로 체력 관리에 성공했습니다. 부산은 조성환 감독의 삼백 전술은 빠른 전환과 압박을 전제로 하지만 인천처럼 기술적이고 속도감 있는 팀을 상대하기 어렵습니다. 에프에이컵 패배로 수비 집중력이 흔들리고 있으며 중원 대응력 부족과 뒷공간 노출이 약점입니다. 인천은 안정된 수비와 강력한 역습을 앞세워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산은 수비적으로 운영하겠지만 전력 차이를 극복하기 어렵고 인천의 일지골차 신승이 유력합니다. 대량 득점보다는 언더 경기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분석의 종합정리는 인천, 대전, 포항, 전남, 화성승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 다른 픽은 저희 텔레방에서 매일매일 그날의 픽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운, 행복 가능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